네, 저는 과기전에 수달, <laughs> 수달을 많이 닮은 임도형입니다.
네, 저는 과기전에 다녔던 이정동입니다. 면접 봤을 때 같이 세 명이서 봤거든요. 저랑 같이 보신 두 분이 이제 저보다 어린 분 한 명이랑 그리고 한 세 번 정도 지원하신 분이 있었는데 그분들도 뭐 잘하긴 하셨지만 약간 말씀하실 때 약간 좀 이렇게 좀 이렇게 자신 없이 하시는 부분이 보이더라고요. 근데 저는 그래도 약간 저, 저도 많이 긴장을 했었는데 그래도 말은 되게 크게 씩씩하게 했거든요. 그래서 그분들도 나와서 되게 씩씩하게 말 잘하시더라고요 하면서 그게 그래도 조금 변별력이 있지 않았나 싶어요.
음.
다, 당당하게 말했던 거.
어, 긴데?
걱정스럽죠, 지금?
<laughs> 좀 긴데요? 아, 공군 면접 때 이것만 하면 합격한다. 꼭꼭 면접에서 보여줘야 하는 것? 모든 군 면접 같은 경우에 그냥 자신감이 우선이지 않을까. 그, 면- 질문에 대답하는 건 그 뭐지?
음.
성심성의껏 그냥 모르더라도 자신감 있게 얘기하는 것이 우선인 것 같아요. 제가 봤을 땐.
음. 그럼 모르는 질문을 받았어요? 공군 면접 갔을 때?
네. 아, 모르는 질문 저는 없었어요. <laughs> 그냥 자소서의 내용만 계속 물어보셔가지고 우선 약간 기쁨 반, 약간 씁쓸한 반이죠.
어, 음. 씁쓸함은 뭐예요? 기쁨은 알 것 같은데.
약간 씁쓸함은 이제 군대 가야 되는구나라는 것 때문에 <laughs> 씁쓸함도 들고.
일단은 제일 중요한 건 공군에, 공군에 대한 열정이 있어야 된다고 생각해요. 관심이라던가. 최소한 공군에 대한 관심은 있어야 되고, 뭐 그래야 뭐 지원을 하시겠지만, 비결이라 하자면은 일단 군인이니까 일단 면접에서 당당하게 말하는 것. 준비를 안 했더라도, 어차피 준비를 하더라도 뭐 많이 하면 모르겠지만, 하더라도 이제 자기가 의도했던 질문은 안 받는 경우가 많거든요. 그래서 일단 뭐 당당하게 말하는 게 가장 중요한 것 같아요. 그리고 일 차적으로 영어 공부를 열심히 하는 것. 공군이 타군에 비해서 이제 다른 점이라 하자면 영어에서의 변별력이거든요. 그래서 애초에 일 차적으로 일단 영어 공부를 열심히 하는 게 비결이 아닌가 싶습니다. 자대 배치는 이제 유월 십일일에 입대를 하게 되면 삼 개월 동안 훈련단에 가서 훈련을 받게 되거든요. 기본 군사 훈련을 받고, 그리고 이제 공군 부사관으로서 알아야 할 어떤 것들에 대해서 학교에서 배워요. 그리고 일단 그거를 시험을 보고 삼 개월 동안 배운 거를 시험을 보고 이제 시험 성적순에 따라서 지망하는 곳에 갈 확률이 높아지거든요. 그래서 일 등부터 끝까지 매겨서 성적순으로 이제 순위가 높을수록 자기가 가고 싶은 곳에 갈 확률이 높아지는데, 예, 그렇게 해서 배정이 되고요. 저는 뭐 일단 집이 서울이기도 하고 지인분들도 다 서울에 계시고 그래서 되도록이면 수도권이나 서울에 가까운 자대로 배치받고 싶습니다.
현재까지 가장 많이 도움 주신 분은 당연히 박동민 교수님이시죠.
음.
<laughs> 박동민 교수님 진짜 많이 도와주시긴 했어요, 그 다음.
어, 어떤 점이요?
그 뭐지? 저희 일 차 합격하고 나서 이제 면접 같은 경우에 연락 주셔가지고 모의 면접 같은 것도 봐주시고, 그 다음에 막 그 전에 저희 선임으로 들어가신 분한테, 분하고 카톡에 초대하셔가지고 이렇게 조인해가지고 면접 관련해서 많은 도움을 주셨거든요, 저희한테.
일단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항공 분야를 전공한 사람이라면 일단 어떤 로망이 아닌가 싶어요. 그래서 공군에 지원하게 됐고,
필기는 총 언어하고 공간 능력하고 이제 그 다음으로 한국사, 영어, 그다음에 이제 지각 능력, 지각 속도. 언어 같은 경우에는 그냥 평소에 책이나 그런 거 보면은 이제 막 문법 같은 거 알아서 보게 되잖아요. 그래서 그런 거는 책이나 아니면 그냥 문제집 같은 거 계속 풀어보는 게 답이긴 해요, 되게.
영어나 한국사나 뭐 다른 것도 그렇지만 되게 수준이 높은 편은 아니거든요. 그래서 뭐 고등학교 때 그 수준이 수준으로 말씀드리자면 약간 음, 영어는 중학교 뭐 독해 정도?
음.
아니, 뭐 좀 어렵다 치면 뭐 고등학 고삼 삼월 모의고사 정도?
그러니까 어쨌든 그
수준이 되게 높지 않아요. 그래서
어.
그래서 뭐 그렇게 부담스러울 정도는 아니고 저도 한국사 자격증이 없음에도 불구하고 이제 과락은 안 났고 이제 붙었기 때문에 예, 한국사에 대해서 어느 정도 공부를 하고 그리고 영어 같은 경우는 그렇게 많은 점수를 요구하진 않기 때문에 과락 나지 않을 정도 그리고 그렇게 뭐 되게 독해 문제가 많거든요. 그래서 단어 같은 거 주로 많이 외우고 예, 평소에 영어 공부를 하셨다면 그렇게 어렵진 않을 것 같아요.
음.
예, 필기 합격 이후로는 음, 이제 면접이랑 신체 검사가 있는데 신체 검사는 뭐 자기 몸 관리를 그냥 잘 하면 되고요. 면접 같은 경우는 뭐 기존에 붙으셨던 분들 그런 분들이랑 이렇게 많이 연락하면서 면접에 대한 준비를 하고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거는 이제 뚜렷한 국가관이나 그런 거를 되게 이렇게 쌓아나가는 게 중요한 것 같아요.
음.
자신 스스로.
음.